You know who it is? 오디디입니다.
You know what it is.
코미디의 황제 찰리 채플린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삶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요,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. 오늘 제가 한번 그 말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가 노래를 부르면 소송, 그 소들이 떼창을 하면 단체 소송. 손가락은 영어로 핑거, 그럼 주먹은 오므린 거. <laughs> 아, 이거 웃기다. 논리적인 사람이 총을 쏘면 타당 타당. <laughs> 방귀 끼지 마를 영어로 하면 don't gas. 칼이 정색하면 검정색. 반성문을 영어로 하면 글로벌. 망한 것 같은데요. N행시 해보겠습니다. 찰리 채플린의 채플린 삼행시. 최고의 플레이는 린민의 것이다.
둥글둥글 왕감자 태흥단 감자 놈코소.
아, 모르겠어. 이제 안 할래. 찰리 채플린의 말은 틀린 걸로 합시다. 나랑 코미디는 안 맞나 봐. 집에 갈래. 여기 쪽팔려 이제. 아이씨, 망했네. 망했어. 아이고, 아이고.